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2년식 더프레스티지K7 3.0 럭셔리입니다. 자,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용도 이력도 없고 진짜 관리가 잘 돼서 너무 빨리 팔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급으로 하나 오늘 올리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한번 외부부터 한번 보시죠. 여기 보시면 라이트, 범퍼, 본네트 굉장히 깨끗하고요. 관리가 진짜 잘 돼 있어요, 이 차. 키로수도 적당히 탔고, 자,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, 휠 보세요. 휠 진짜 깨끗하죠. 사이드미러, 앞에 문, 뒷문, 휀다까지, 뒤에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하고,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. 여기 문콕 하나 있네요. 문콕 하나. 그 다음에 트렁크, 범퍼, 오른쪽 뒤 휀다, 뒷문, 앞문, 앞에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해요. 진짜 관리 최상으로 해놓은 차거든요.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. 이거 진짜 팔릴 수밖에 없거든요. 이 차의 가격은 690만원입니다. 690만원. 진짜 싸죠? 이거 알람 설정 해놓으시는 분들이 <laughs> 임자입니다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꼭 해주세요. 자, 안에 내용을 보겠습니다. 자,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. 이 시트, 가죽 시트 사용감은 있지만 터지거나 해지고 이런 데는 없습니다. 조수석은 더 깨끗해요. 조수석은 더 깨끗하고, 자, 여기 버튼 시동 옵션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. 버튼 시동, 룸미러 하이패스, 2채널 블랙박스, 그 다음에 순정 내비게이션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풀오토 에어컨, 풀오토 에어컨에다가 이쪽에 이제 열선, 핸들 열선까지 양쪽 열선 달려 있고요. 키로수가 11만 밖에 안 돼요. 11만 9,097. 자, 12만 킬로라고 합시다. 12만 킬로고, 자, 키도 여기 키도 두 개 다 살아 있고요. 잘 안 보이네. 네. 키도 두 개 살아 있고, 여기 무드등. 아, 요거 무드등 멋있잖아요. 이거 딱 보세요. 보이나요? 이렇게. 좋네. 아늑해. 야, 이 대형 K7이 600만원대, 이게 700이죠? 700, 690이니까. 자, 뒷자리 열선도 있고, 시트도 사용감은 있습니다. 저는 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요. 사용감은 있는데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, 트렁크. 트렁크 넓습니다. 아주 넓어요. 용도 이력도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. K7 이제 좀 싼 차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, 그냥 이제 HG랑 K7이랑, 자, K7 쪽 생각하시는 분들 빠르게 빠르게 이 차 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남주기 아까워서 그래요. 제 거 이제 구독해 주시고 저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, 이런 좋은 차 정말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최대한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2012년식 더프레스티지K7 3.0 럭셔리 모델이고요. 버튼 시동, 룸미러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양쪽 열선, 핸들 열선 등등 편의 옵션이 달려있는 이 K7을 제가 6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